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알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내용은 세 가지인데요. 제일 첫 번째가 이제 알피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정의죠. 두 번째는 한국은행에서 하고 있는 공개시장 조작, open market oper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는 증권사 수익형 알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양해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어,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다가 제가 이게, 아, 내가 이걸 미처 모르고 있었구나. <laughs> 이걸 깨달은 거예요. 뭐냐면, 어, 증권사 수익형 알피라는 게 있는데, 증권사 수익형 알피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돈을, 어, 이걸 뭐라 그러죠? 투자하시는 거죠. 그럴 때 이제 채권 보전, 어, 그러니까 이게 원금을 확실하게 보호받는 이 원금 보전이 중요한데요. 이게 알피의 법적 성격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이게 당연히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한 알피의 법적 성격이, 어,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다툼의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법을 <laughs> 전공을 안 했기 때문에 제가 결론을 못 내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어, 이 영상을 보시다가 법에 해박하신 분이 있으면 좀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시길 바라고요. 아마 어려울 거예요. 그 법을 전공하셨다고 하더라도 어려울 텐데, 어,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은 문제가 안 되지만 증권사가 예컨대 부도가 나거나, 지금 증권회사들이 이제 수익형 알피라고 해서 팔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이거는 법정에서 이 다툼의 소지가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제 제가 틀렸을 수도 있지만 이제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뭐 그 내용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알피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뭐 간단합니다. 알피라는 거는 Repurchase Agreement예요. Re 다시 Purchase 산다 이런 얘기인 거죠. 제가 이제 어, 어떤 동영상을 보니까 유튜브에서 알피를 뭐 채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게 아니죠. Repurchase 다시 사는 agreement 계약이에요. 그러니까 금융 상품입니다. 뭐 이게, 어, 채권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당사자 간의 계약이에요. 알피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거래 당사자가 있는 거죠. 어, 제가 있고 또 거래 상대방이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그분한테서 채권을 삽니다. 그리고 매매 대금을 줘요. 이렇게만 하면 그냥 유가증권의 매매인 거죠. 그냥 채권 거래한 거예요. 어, 그분은 저한테 채권 팔았고 저는 그분한테 돈 줬고, 그러면 이제 땅 하고 끝나는 건데 그게 그렇게 안 돼요. 어떻게 되냐면 제가 이거를 이 산 채권을 기간을 정해서 뭐 칠 일, 십 일, 뭐 한 달, 세 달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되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다시 repurchase, 다시 사기로 하신 거예요. 제가 일단 샀는데 채권을 다시 제가 팔아야 되고 그분은 repurchase, 다시 사시기로 한 거예요. 그게 알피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기간을 한 달이라고 했으면은 제가 이걸 한 달 있다가 이 채권을 팔 때 그분이 저한테 매매 대금을 주는데, 이게 그 당시에 채권 가격하고 전혀 상관이 없이 그냥 제가 원래 지금 이제 채권 살 때 돈 있지 않습니까? 이제 돈 드렸던 돈, 거기에다가 이자 쳐서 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대출해 주는 거하고 똑같아요. 제가 그분한테 채권을 담보로 돈 빌려줬다가 나중에 그분이 돈 갚으면 제가 그분한테 채권 돌려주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게 알피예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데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알피의 법적 성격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제 은행에 가면은 금전 소비대차 계약이라는 걸 하세요. 소비대차라는 게 어, 있어요. 소비대차라는 거는 제가 어떤 분한테 돈을 빌려줘요. 그러고 나서 그분이 돈을 갚는데, 제가 이분 돈 갚는 분한테 내가 당신한테 오만 원짜리로 이렇게 뭐 백 장 해서 빌려줬잖아. 그러니까 오만 원짜리로 갚아야지 왜 만 원짜리로 갚아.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종 동량의 물건으로만 갚으면 돼요. 제가 어떤 분한테 쌀 빌려주고 나중에 갚으라고 그러는데 그 똑같은 쌀 내놓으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소비대차예요. 이제 사용대차라는 것도 있고 임대차라고 있는데 그건 뭐 어, 여기는 금융하는 거니까 그냥 소비대차에 대해서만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하는 거는 은행에서 하는 건 소, 금전 소비대차 계약인 것이죠. 근데 알피를 자세히 보면은 제가 제일 처음에 채권을 사고 매매대금을 준 다음에 일정 기간이 지나면 제가 이 채권을 반납을 하고, 그다음에 그 채권을 그 당시에 어떤 채권 가격이 있을 텐데 그 가격에 파는 게 아니라 제가 원래 빌려줬던 가격에다가 이자 쳐서 제가 이제, 어, 돈을 받는 거니까 이 채권이 일종의 담보 성격을 가져요. 그리고 제가 돈 빌려주고 나중에 기간이 지나서 돈 원금 상환 받는 거하고 똑같이 되니까 이게 담보부 금전소비대차 계약 이렇게도 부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아 그냥 채권 사고 팔았어 이렇게 해가지고 유가증권의 매매야 이렇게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법적으로 담보부 금전소비대차 계약 또는 유가증권의 매매 이렇게 양분하는 시각이 있다고 그럽니다. 알피라고 하는 게. 그 이제 알피는 되게 단순, 단순한 거예요. 알피라는 거는 그냥, 어, 채권을 어떤 분이 저한테 팔고 제가 매매대금 줬다가, 어, 다시 기간 지나면, 어, <laughs> 이렇게 제가 채권 드리고, 어, 이자 쳐서 돈 받는 계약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알피의, 어, 정의입니다. 두 번째는 한국은행이 달성해야 될 목표가 있습니다. 어, 뭐 이거는 경제학자들 사이에 여러 가지 논쟁이 있는데, 한국은행이 달성해야 될 목표를 물가의 안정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더 나가서 고용이라든가 경제 성장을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한 나라가 달성해야 될 그 경제적 목표를 세 가지로 얘기를 하면 제일 첫 번째가 경제 성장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지디피 그로스로 이제 측정을 하죠. 지디피 성장률로. 두 번째가 이제 고용인데 그거는 이제 실업률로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물가 상승률, 어, 물가죠. 그런데 이걸 세 가지를 다 동시에 달성할 수는 없어요. 서로 이게 이해가 상충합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이 이 세 개를 다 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렵죠. 음, 이 세 개를 어떻게 동시에 다 달성하겠어요? 못하는데도 그렇게 하겠다고 하니까 저는 그 부분에서 한국은행의 물가의 안정을 최우선 과제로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성실하게, 어, 사는 사람들, 저축하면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 재테크에 관심 없는 사람들이 덜 억울해요. 그렇지 않고 한국은행이 자꾸 경제성장 따지고 실업의 안정, 어, 고용의 안정 따지면서 돈 마구 풀어내고 그러면서 집값 올라가고, 어, 이러면 열심히 저축한 사람들 바보 되니까, 어, 그러니까 재테크 안 하고, 어, 이런 사람들 바보 되니까 이건 문제 있죠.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가 중요하겠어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이 이제 그런 그 경제적인 목표, 물가의 안정이라든가, 어, 고용, 경제 성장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정책이 뭐냐면 통화량을 조절을 해요. 그래서 시중에 돈을 많이 풀고 또는 적게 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통화량을 조정해서, 어, 금리를 갖고 이제 단기금리입니다. 단기금리를 조절해서 시장에 영향을 주는데요. 옛날에는 그게 통화량이라고 해서 엠 원, 엠 투 이걸 갖고 조작을 했어요. 이걸 이제, 어, 조작 목표, 어, operation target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런데 요즘은 어떻게 하냐면 기준금리 자체를 건드려요. 금리 자체를 건드려 가지고 단기금리 자체를 건드립니다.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기준금리라고 그러는데 칠 일물 RP 금리예요.
그러니까 한국은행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칠 일물로 알피를 갖다가 시중에 만약에 돈이 필요해요. 어떻게 하냐면 되냐면 RP 대상 채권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은행들이 가지고 있는 RP 대상 채권을 한국은행이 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사주니까 돈이 나가죠, 시중에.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시중의 유동성을 늘리는 거고요. 만약에 시중의 유동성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한국은행이 이제 보유하고 있던 채권을 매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어, 은행에서 있는 돈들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렇게 하면서 그 금리를, 칠 일물 RP 금리를 조절하는 거예요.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뭐 지금 현재는 영 점 오 퍼센트면 영 점 오 퍼센트를 이렇게 유지할 수 있도록 시장에서 RP 대상 채권을 이용해서 이 조작을 해서 이걸 갖다가 open market operation이라고 그래요. 공개 시장 조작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RP 금리를 한국은행이 생각하는 적정 금리로 이 RP 대상 채권을 이용해서 이제 시주, 어, 어, 시중에 있는 유동성을 관리하게 되는 거고, 그렇게 하면 이제 RP 금리가 정해지면 이게 대출 금리라든가 또는 수-, 은행의 수신 금리라든가 이런 거에 영향을 주면서 연쇄적으로, 어, 이제 통화 정책의 파급 경로라고 하는데, 이런 파급 경로를 거쳐서 우리 이제 실물에까지 영향을 주고, 그래서 이제 우리 경제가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고 이렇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통화 정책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한국은행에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증권사 알피인데요. 아까 제가 이제 알피의 법적 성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금전소비 대차계약이다, 담보부 또는 유가증권의 매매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이게 유가증권의 매매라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 제가 사실 증권사 알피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수익형 알피에 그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유의사항 있고, 뭐 원금 손해가 나고, 뭐 이런 이제 유의사항 있고, 사인하고, 그러고 이제, 어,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걸 만약에 유가증권의 매매로 본다면, 이제 제가, 어, 채권을 매입을 한 거잖아요. 증권사로부터. 그리고 제가 이제, 어, 투자금을 줬죠. 근데 RP 계약 기간 동안에 만약에 이 채권이 부도가 나버렸어요. 그러면 그 손실을 누가 져야 될까요?
이걸 유가증권의 매매로 보면 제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면 매매라는 건 소유권이 이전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RP 계약을 했어요. RP 계약을 했고 그 증권사가 RP 계약의 대상이 되는 채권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을 저한테 마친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매매 대금으로 증권사한테 돈을 준 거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유가증권의 매매로 봤다면, 그렇다면 어, 아, 계약, RP 계약 기간 동안에 만약에 이 대상 채권, 그러니까 알피의 대상이 되는 채권이 부도가 난다면 그건 제 책임이죠. 어, 이런 문제가 하나 생기고요. 이걸 만약에 담보부 금전소비대차 계약으로 본다 그러면 소유권은 증권사에 있는 거예요. 증권사한테 소유권이 있기 때문에 이 대상 채권이 부도가 나면 그거는 증권사 책임이지 제 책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법적 성격이 중요하죠. 이걸 담보부 금전소비대차 계약으로 볼 것인지 또는 유가증권의 매매로 볼 것인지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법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걸 뭐 딱 이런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거든요. 그런데 제가 왜 이런 고민을 했냐면 최근에 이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때문에 제가 청약을 했습니다. 청약을 어디에다 했어요. 어느 증권사에다 했는데 그 증권사에서 이제, 어, 뭐 특판 RP 같은 게 있어서 제가 알피를 들었습니다. RP 계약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그 채권이 어떤 채권인지 보여달라고 그랬습니다. 저는 이걸 당연히 유가증권의 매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투자 자금, 알피에 투자한 자금의 그 안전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그 대상 채권이 어떤 건지를 볼 필요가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아주 이상한 채권들 넣어놓고 뭐 부도가 쉽게 날 수 있는 그런 채권을 넣어놓고 저랑 말, RP 계약을 증권사가 해, 해버리면 저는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이 대상 채권이 부도가 나버리면 그 책임을 제가 온전히 다 져야 되는 거니까. 그런데 그 증권사가 그 채권을 명세를 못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저로서는 좋은 거죠. 제가 녹음해 놨습니다. 녹음해 놓고 어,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은 제가 항변할 수 있죠. 제가 이거는 어, 이런 거죠. 분명히 거기에 안전한 채권이 돼 있는 거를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못하게 막고 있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담보부 금전소비대차 계약으로 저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문구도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담보부 뭐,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이거는 투자자한테 좋은 일이다. 어, 증권사가 이렇게 하면. 그런데 저는 또 다른 증권사랑 그 거래를 하고 있고 거기에 또 수익형 알피를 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만 해도 알피를 유가증권의 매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사실 또 생각을 해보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네이버에 들어가 가지고, 어, 소유권이라는 단어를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소유권이라고 하는 거는 재산권인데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제가 이 물건을 이렇게 전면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거고요. 제가 이거를 사용하거나 수익하거나 처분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대요. 그런데, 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소유권을 해석을 하게 되면 증권사에 제가 든 수익형 RP 있잖아요. 이거를 유가증권의 매매로 보기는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 RP 대상 채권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갖다가 팔고 다른 채권으로 갈아 끼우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할 수가 없잖아요. 증권사가 그렇게 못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또 유가증권의 매매도 아닌 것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은 우리나라에서 이런 분쟁이 일어난 적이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증권사가 뭐 잘 하고 있고, 아직 우리나라가 어 뭐 증권회사가 파산, 뭐 이제 아이엠에프 때는 좀 그랬지만 그때도 뭐 채권 보전이 다 온전히 이루어지고 그랬으니까, 뭐 증권사가 파산하고 그래서 사회적으로 큰 무리가 일어나고 이런 일이 없으니까 이게 지금 문제는 안 되는데, 아, 이거는 좀 법적으로 다툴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좀 정비할 필요성은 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뭐 법을 잘 아시는 분이 있으면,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을 끝까지 어, 보셨다면, 어, 결론을 제가 못 냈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 어, 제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